많은 하나님의 종들의 예언이 쏟아지고 있는 이때에 주님께서 분별의 영을 통해 소경의 눈과 귀머거리의 귀를 열어 그의 양무리에 넣어주시기를 기도하며 오늘은 모리스 스칼라님의 40년 전 예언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선지자들끼리 서로 다른 예언을 받으신 게 아니라 조각을 받으셨으니 전체 그림을 맞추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시리라 믿습니다. 그리고 영상 정보에도 설명드렸듯이 채널 주인은 비영리로 채널들을 운영 중이며 파트너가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손으로 수고하여 자비량 선교사의 사역을 감당하고 있으니 편하게 영상을 보시면서 저의 희생의 수고를 마치 돈을 위해 하는 일인 양 조롱하여 죄를 쌓지 마시기 바랍니다. 또한 눈이 나쁘신 분들을 위해 여러 요청에 따라 음성 버전과 청취 버전도 제작 중인데 더빙이 듣기 싫으시면 자막 버전을 보시고 이것도 싫으시면 짜증내는 글을 쓰지 마시고 본인이 직접 번역하고 더빙하시거나 다른 채널을 보시기 바랍니다. 크리스천으로서 결코 해서는 안 될 일이 불평과 짜증이며 광야에서 엎드려진 그들이 우리보다 못한 사람들이 아니었음을 기억하십시오. 채널 영상 업로드로 구글과 유튜브에서 단 10원의 수익도 발생되지 않으며 수십만의 조회수와 영상 개수는 저와 무관함을 다시 한번 밝힙니다. 혹여 중간에 광고가 뜬다 해도 저는 광고 설정 권한이 없으며 게시는 구글이 자의적으로 하는 것입니다. 또한 지금까지 5년간 메일로 들어오는 모든 기업체의 광고 요청에 응한 적도 없고 응하지 않을 것임을 밝힙니다. 언젠가 끝이 올 것이며 그때까지 기름 부음을 유지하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그것이 제가 구하는 바입니다. 현재 댓글창은 엄격히 관리 중이며 기름 부음 받지 못한 거친 입술의 말뿐만 아니라 어린아이에게도 쉬운 순수한 복음을 혼탁해 하고 가리려는 간교함, 지식을 자랑하기 위한 현학적 교리들 및 성경을 벗어난 댓글들과 불확실한 말로 미혹하는 댓글들까지 모두 어둠의 블라인드 속에 가두고 있으니 사역을 방해하려는 모든 노력과 수고들이 헛되고 무익할 것이라 미리 말씀드립니다. 말이 어찌나 중요한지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데 말씀이신 예수님을 어찌 이해하시고 계시는지 궁금할 따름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말세에 내 말로 신문을 받으리라 하셨으니 말이 생각에 앞서 뛰쳐나가려고 할 때 말씀 안에서 덕이 되는 말을 고르고 또 고르시길 부탁드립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마태복음 12장 36절.
Welcome to the Prophecy Club, and I've got Maurice Sklar on the phone with us today.
프로페시 클럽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모리스 스칼라를 전화로 우리 곁에 모십니다. 이분이 바로 우리가 DVD를 제작하려고 하는 분인데 이제 한밤중 시간에 대한 엄청난 계시를 추가하려고 합니다.
And this is the guy we just had him make the DVD, the awesome DVD, I might add, Revelations to the Midnight Hour. Now, he was a child prodigy with a violin.
그는 바이올린 영재였는데 1985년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시며 마음 눈을 열어주셨습니다.
1985, God began to speak to him in vision. And when he spoke to the Prophecy Club, he shared some 10 visions talking about America's fall and end time.
그는 프로페시 클럽에 오셔서 미국의 몰락과 말세에 관한 10가지 환상에 대해 나누어 주셨는데요.
저는 그가 선지자인 것을 믿습니다.
I believe that he's a prophet.
사실 그가 거기 오셨을 때 저와 레슬리에 관해 예언하신 게 있었는데 그게 딱 들어맞았거든요.
Matter of fact, when he was there, he prophesied to me and Leslie, and it was right on. He's a former professor of music at Oral Roberts University, second chair violin with Tulsa Philharmonic, and the list goes on and on with the violin.
그는 오랄 로버트 전직 음대 교수였고 지금은 툴사 교향악단의 2번 바이올린 주자로서 그 곡목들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제 말은 그가 바이올린을 연주하면 그 방 안에 기름 부음이 임한다는 말입니다.
And I mean, when he plays that violin, the anointing falls in the room faster and harder than I've ever seen it in my life.
그것은 제 삶에서 제가 이제까지 본 것보다 더 빠르고 강력한 것이었죠.
Some of the things that God has told him are the dollar will lose 30% or more and then eventually totally die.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것들 중 일부는 달러가 30% 혹은 그 이상 가치를 잃고 결국엔 완전히 끝나버릴 거라는 겁니다. 모든 미국의 부는 하룻밤 새에 사라지게 되고 신부는 준비되어 있지 않으며 교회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깨어서 그리스도께로 돌아가고 미국에는 대규모의 폭동들이 일어나게 되며 많은 나라들이 이스라엘을 공격할 거라는 것이었죠.
All U.S. wealth will be lost overnight. The bride is not ready. Many in the church will awaken to return to Christ. There will be massive riots in the United States. Many nations will attack Israel. Nukes will be used.
핵이 사용될 것이며 이스라엘은 3차 대전에서 승리하여 다시 땅 전체를 취하게 될 것이고 수많은 무리들이 이스라엘로 이동할 것이며 부흥이 미국에 올 것이고 피난처가 되는 도시들이 있을 것이며 인터넷은 악해지고 억압적이며 훨씬 훨씬 더 많은 일들이 있게 된다고 하네요.
Israel will win World War III, get back all of her land. Masses will move to Israel. Revival will come to the United States. There will be cities of refuge. The internet will grow evil and oppressive and much, much more. But, Maurice, you just had an awesome, awesome dream.
그런데요, 모리스, 당신은 엄청나고 굉장한 꿈을 꾸셨잖아요.
I think this is probably one of the most powerful dreams I have heard in my 20 years of being on radio.
이건 아마도 제가 20년간 라디오를 하며 들은 것 중 가장 강력한 꿈이라고 생각되는데요.
Welcome to the Prophecy Club.
Prophecy 클럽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Thank you. Oh, it's an honor to be here, Brother Stan.
감사합니다. 여기에 오게 되어 영광입니다. 스탠 형제님. 우리에게 당신 꿈에 관해 말씀해 주세요.
Tell us about your dream. I don't normally remember my dreams.
저는 보통 땐 꿈을 기억하지 못하는데 이건 마치 제가 거기 있었던 것 같아서 확실히 그저 꿈 그 이상이며 체험이었습니다.
It was like I was there. It was no question it was more than just a dream. It was an experience.
제가 잠을 자는 중에 본 환상 같은 것이었는데요.
It was like a vision while I was sleeping. March 14th? I believe so.
3월 14일인가요?
Yeah, it was just the angel of the Lord over the Statue of Liberty.
네, 그런 것 같아요. 그건 자유의 여신상 위에 주의 천사가 있었는데 끔찍하게 무서운 꿈이었어요.
It was a terribly frightening dream. In it, I saw a huge angel standing suspended in the air over New York Harbor.
꿈에서 저는 거대한 천사가 서 있는 걸 보았는데 그는 뉴욕 항구 위에 공중에 떠 있었어요. 그가 어찌나 큰지 밤하늘을 다 뒤덮을 정도였어요.
It looked so large that it covered the night sky.
그의 몸은 황금색 갑옷으로 덮여 있었고 마치 전쟁에 출장하는 모습이었습니다.
His body was clad in golden armor, as if he was going to war. His face and entire being were so bright that I could not gaze at him for long.
그의 얼굴과 몸 전체는 굉장히 밝아서 그를 오래 응시할 수 없었는데 흰색 빛의 광선이 그로부터 바깥쪽으로 모든 방향을 향해 발산하는 것 같았어요.
White beams of light seemed to radiate outward from him in all directions. He was standing over the Statue of Liberty.
그는 자유의 여신상 위에 서 있었는데 밤이었음에도 뉴욕시 쪽에 그 주위에서 나는 빛을 쳐다볼 수가 없었어요.
It was night, but I could hardly see the lights around him coming from New York City, as he blazed so brightly with divine light.
그는 거룩한 빛으로 굉장히 밝게 빛나고 있었는데 그가 허리를 감싼 붉은 띠의 벨트에 손을 뻗어 칼을 뽑았습니다.
He reached for his belt that was covered with a red sash around his midsection and drew out his sword.
그 칼은 엄청 거대했고 그 둘레가 빛과 불꽃으로 타오르고 있었어요.
It was so massive. It blazed with light and fire all around it.
제가 보니 적어도 100피트는 되어 보였어요.
It looked at least 100 feet long. I had never felt such fear when I saw an angel before.
저는 전에 천사를 보았을 때 그런 두려움을 느껴본 적이 없었는데 이 강력한 전쟁의 영이 바로 하나님의 보좌에서부터 나오는 권세를 가졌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I knew this mighty warring spirit had authority from the very throne of God. He had a grim expression as he held this mighty sword over his head with both hands.
그는 심각한 표정을 지으며 양손을 사용해 이 육중한 칼을 머리 위로 들었습니다. 저는 그가 자유의 여신상을 내리쳐 두 개로 쪼갤 자세를 취하고 있는 것을 알고 덜덜 떨려서 숨으려고 했습니다만 천사가 저를 똑바로 쳐다보고 있었고 그가 보지 못할 곳으로 숨을 수 있는 길은 없다는 걸 알았죠.
I could see that he was poised to hit the Statue of Liberty and cleave it in two. I trembled and tried to hide, but the angel was looking directly at me, and I knew there was nowhere to go, that he would not see me.
그때 그가 말했습니다.
Then he spoke.
그의 음성은 천둥소리 같았어요.
His voice was like thunder and echoed throughout the whole harbor.
그리고 온 항구 전체로 메아리쳐 울렸습니다. 그가 말하길 너는 얼마나 오랫동안 자신을 낮추어 겸비하기를 거절할 것이냐.
He said, "How long will you refuse to humble yourself, O America?
오 미국이여, 너는 하나님의 저울에 달렸으니 이제 천구함이 되었노라.
You have been weighed in the balances of God and found wanting.
Your beginning was great and noble, but your end shall be disgrace and destruction.
너의 시작은 크고 고귀하였으나 너의 끝은 욕된 파멸이리니.
Thus saith the Lord of heaven's armies, the Lord of hosts, time is running out.
그러므로 하늘 군대의 주요 만주의 주께서 말씀하시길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도다.
The bowls of my wrath are full of my fury and judgment.
나의 진노의 대접이 나의 분과 심판으로 가득 찼으니 너희 위에 부어지리요.
They shall be poured out upon you. You shall drink them down to the dregs, every drop.
너희는 그것을 한 방울도 남김없이 다 마시게 되리라.
I have come to you day and night, pleading with you to return to me for over 100 years.
나는 100년간 밤이든 낮이든 너희에게 와서 내게 돌아오라 간청하였고 너희를 심판하는 것이 내게 기쁘지 아니하여 오래 참음으로 자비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마음이 굳어진 자들이라.
I am merciful and long-suffering. It brings me no joy to judge you. But you have hardened your hearts, scoffed at my warnings through my prophets and my holy servants.
내가 선지자들과 나의 거룩한 종들을 통하여 전한 경고를 비웃었노라.
I brought you from nothing and exalted you, O America, higher than any other nation.
나는 아무것도 없는 데서 너를 길러냈으며 다른 어떤 나라보다도 더 높이 세웠으나 오 미국이여, 이제 너희는 소돔보다 더 낮은 곳으로 떨어졌으며 이집트보다 더 중한 죄를 지었노라.
But now you have fallen lower than Sodom. You have sinned greater than Egypt.
너는 바빌론과 페르시아보다 더 우쭐해졌고 로마보다 더 자기만 위하였나니 너의 지혜 가운데 스스로를 높였음이 그리스보다 더하니라.
You have become prouder than Babylon and Persia. You have become more selfish than Rome. You have exalted yourself in your own wisdom higher than Greece.
너는 우상을 섬기고 우상 숭배할 산당들을 높이 세웠으며 그 사치함이 현존의 다른 어떤 이방 나라보다 더하니라.
You have more idols and high places of idolatry and luxury than any Gentile kingdom in history. Your beginning was pure and great, but now the stench of your sin and filth fills my nostrils.
너의 시작은 순결하고 위대하였으나 이제는 너의 죄와 오물의 악취가 나의 코에 가득 찼으니 내가 너를 갈기갈기 찢으리라.
I shall cut you in pieces, and you shall reap the harvests of wrath from what you have sown.
너는 너의 심은 데서 진노의 수확을 거둘 것이고 더 이상 열국의 여왕이 되지 못하리니 이제는 수치를 받고 아각처럼 조각나 이교도국들 중 가장 낮은 곳에 처하게 되리라.
You shall no longer be the queen of nations. Now you shall bear your shame and become the lowest of the heathen nations. Now as Agag you shall be hacked in pieces.
오, 땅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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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는 주의 말씀을 들으라.
O ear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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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r ye the word of the Lord.
그리고 나서 공포스럽게 그 육중한 칼이 자유의 여신을 내리쳤습니다.
Then to my horror, that massive sword came smashing down on Lady Liberty.
그가 그 여신상의 머리 꼭대기를 내리치자 눈을 멀게 할 만큼의 불빛 섬광이 번쩍였고 바로 그 신상의 정가운데가 둘로 갈라졌습니다.
When it hit the top of her head, there was a blinding flash of light, and that sword split her in two, right down the middle. Then the sword came again and again against her.
그리고 나서 칼을 계속해서 그 신상에 내리쳐 여신상은 산산조각나 버렸습니다.
It divided her in pieces.
칼이 내리쳐지기를 마침에 불꽃이 일었는데 어마어마한 폭발 소리가 들렸습니다.
As the sword would finish each strike, fires would burst forth. I heard terrible explosions.
신상의 환상은 그것이 산산조각 나서 항구에 가라앉으면서 지진으로 끝나버렸습니다.
The vision of the statue ended with an earthquake as it was hacked into pieces and sunk into the harbor.
저는 엉엉 울면서 하나님께 자비를 베풀어 달라고 외쳤습니다.
I was weeping and crying out to God for mercy.
저는 하나님의 이런 면모를 전엔 본 적이 없었어요.
Never had I seen this side of God before.
오직 저는 그분의 사랑과 선하심만 알고 있었던 터라서 전능하신 하나님의 그 진노를 본 적이 없었거든요.
I had only really known the love and goodness of Him. Never had I seen the wrath of the Almighty. Then, as if I was watching from a zoomed-in close-up, the dream shifted, and I started to zoom outward from New York Harbor and started traveling in the air over America.
그리고 나서 저는 줌인으로 잡아당긴 시선에서 이동해 뉴욕항 바깥쪽으로 줌아웃되기 시작했고 미국 위에 공중에 떠서 이동하기 시작했는데 보이는 게 제가 본 어떤 곳에도 미치지 못할 만큼 공포스러웠습니다.
What I saw was horror beyond anything I've ever seen. I saw the United States seem to crack in two with a giant earthquake right down the middle.
저는 미국이 거대한 지진으로 바로 중간 부분이 아래까지 두 개로 쩍 갈라지는 것을 봤습니다. 저는 미국 남동부가 해양에서 일어나는 거대한 거대한 바닷물결로 뒤덮이는 것을 봤습니다.
I saw the southeastern United States covered with a giant, giant wave of water from the ocean. I saw a massive earthquake that just seemed to crack off the coast of California.
엄청난 지진이 일어나 캘리포니아 해안이 쪼개져 나가 서해안가에 늘어선 대도시들이 바다에 빠졌는데 그 규모는 멕시코 위쪽부터 알래스카까지였습니다.
The great cities along the west coast just fell into the ocean all the way from Mexico up to Alaska, and giant waves flooded inland until much of the west coast just wasn't there.
그리고 거대한 파도가 내륙으로 밀려들어왔고 서해안의 많은 부분들이 그 자리에서 없어져 버렸어요.
It had disappeared into the Pacific Ocean.
그 지역이 태평양에서 사라졌습니다.
Then I saw Giant rocket missiles that took off into the air.
그리고 나서 저는 세 개의 거대한 미사일들이 공중으로 발사되는 것을 보았는데 둘은 바다에서 나왔고 하나는 육지에서 왔는데 굉장한 거리를 이동하고 있었어요.
Two came out from the ocean waters, and one came from land and traveled a great distance. All of them blew up in the air, 1, 2, and 3, in the upper atmosphere within 5 minutes of each other.
그것들 모두 하나, 둘, 셋 서로 5분 이내에 대기권 상부에서 터졌는데
It was out near space.
폭발이 우주 근처에 있었어요.
There were terrible nuclear bombs.
끔찍한 핵폭탄이었습니다.
But the last one was the biggest, and it created a huge mushroom cloud over the Midwest part of America.
그러나 마지막 것이 가장 큰 것이었고 그것이 미국 중서부에 거대한 버섯구름을 일으켰습니다. 그리고 나서 땅이 흔들렸고 모든 게 그냥 암흑이 되었어요.
Then the ground shook and everything just went black. There wasn't any electric light coming out of any homes.
어떤 가정에서도 흘러나오는 전기불이 없었어요.
Then candles began to be lit and fires, and a little light was seen.
그 후 촛불이 켜지기 시작했고 불빛과 작은 빛들이 보였습니다. 또 다른 핵폭발들이 있었고 전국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There were other nuclear explosions, and many people perished throughout the nation. There was just twisted metal and charred debris in cities that once were tall and majestic.
한때 드높고 장엄했던 도시들은 이제 뒤틀려진 금속과 까맣게 탄 잔해더미가 되었고 사방에는 총을 든 무리들이 돌아다니면서 광범위한 약탈을 벌이고 있었어요.
There was widespread looting and gangs roaming about everywhere with guns, stealing whatever food and supplies they could find.
그들은 발견할 수 있는 게 뭐든 그게 음식이든 물자든 훔치고 있었어요.
Then I saw what looked like elite riot police by the thousands go into communities and even cities, force the people out of their homes and brought into what looked like concentration camps.
그리고 나서 저는 수천 명의 엘리트 진압 경찰같이 보이는 이들이 지역사회로 들어가는 것을 보았는데 도시에서조차 사람들을 집에서 강제로 끌어내서 집단 수용소 같이 보이는 곳으로 끌고 갔습니다. 전부는 아니지만 이 경찰 군병력 중 일부는 하늘색 헬멧을 쓰고 있었는데 수십만 명의 사람들이 이런 식으로 체포되었습니다.
Some, but not all of these police armies had light blue helmets on. Hundreds of thousands of people were arrested in this way.
많은 사람들이 이에 협조하지 않았는데 그들은 그저 사살당하여 자신의 집에서 죽은 채 방치되었습니다.
Many would not, quote, cooperate and were just shot and left dead in their homes.
그러나 이 끔찍한 재난의 첫 물결에서 도망한 수백만 명의 은신한 무리들이 있었으며 부흥이 일어났고 위대한 사역자들과 선지자들과 사도들이 일어나 야외에서 수천 명에게 설교하기 시작했습니다.
But there were millions of hidden groups that escaped the first wave of these terrible disasters. Revival broke out, and great evangelists and prophets and apostles rose up and began to preach to thousands outdoors.
많은 사람들이 구원받았고 거듭났으며 음식과 물이 증가하는 공급하심의 기적들이 일어났고 깜짝 놀랄 만한 치유가 일어났습니다.
And many were saved and were born again. Miracles of provision, multiplication of food and water, and astonishing healings occurred. Millions of people cried out to God, and He heard and answered.
수백만의 사람들의 하나님을 향한 외침이 있었으며 그분은 들으시고 응답하셨습니다.
I knew that this was not just happening in America, but the Great Tribulation was upon them, and all over the world these calamities were also taking place.
저는 이것이 미국에서만 일어나는 일이 아니라 대환란이 그들에게 임했고 전 세계에서도 이러한 재앙들이 발생하고 있음을 알았습니다.
I saw multitudes of tribulation saints refusing to renounce Jesus as Lord.
저는 예수님을 주로서 부인하기를 거부한 수많은 환난 성도들을 보았는데 그들 중 많은 사람들이 굶주리고 있었으나 여전히 그들의 몸에 표를 받는 것을 거부하였습니다.
They were starving, many of them, but still refused to take the stamp on their bodies so they could eat and live.
표를 받으면 그들이 먹고 살 수 있는데도 말입니다.
There was what looked like kiosks that were in every little town.
모든 소도시마다 작은 키오스크 같은 게 있었는데 그들은 음식과 물을 광고했죠.
They advertised food and water, but only if you went inside them and took the electronic mark.
당신이 그 안으로 들어가 오직 전자표식을 받기만 하면 되도록이요. 몇몇 사람들이 안으로 들어갔고 홀로그램 영상의 이미지에 절했습니다.
Some went in, bowed down to a holographic movie image and movie images of the Antichrist, and were branded in their hands and foreheads with an electronic tattoo-like stamp.
그 영상의 이미지는 적그리스도의 이미지였어요. 그리고 그들은 손과 이마에 전자 문신 같은 표식으로 낙인이 찍혀졌고 그들이 밖으로 나왔을 때, 그들이 만약 나온다면요.
When they came out, if they came out, they had a zombie-like look.
그들은 좀비 같은 표정이었는데 그들의 몸과 영은 사라져버렸어요.
Their minds and souls were gone.
마치 그들이 영적인 대뇌 절제술을 받은 것 같았어요.
It looked like they had a spiritual lobotomy. Then these immediately joined the armies of those police units and were Weapons after they were fed and drank and rested in that kiosk.
그리고 나서 이들은 즉시 저 경찰 군부대에 합류하였고 그들이 키오스크에서 먹고 마시고 휴식을 취한 뒤 무기를 지급받았습니다. 그들은 적그리스도의 명령을 행하는 로봇 같았습니다.
They were like robots doing the Antichrist's bidding.
저는 그들이 영원히 길을 잃었다는 걸 알았습니다.
I knew that they were lost forever.
그러나 꽤 많은 사람들이 거기서 나오지 못했는데 그들은 그 키오스크 같은 데에서 정신적, 육체적인 고문을 받았습니다.
But quite a few did not make it out. They were tortured mentally and physically inside that kiosk thing. But if they still refused the mark of the beast, there was a laser that shot through their brain and heart and sliced their heads off.
그런데도 여전히 짐승의 표를 거부한다면 그들의 뇌와 심장을 써는 레이저가 있어서 그들의 머리를 잘라낸 뒤 즉시 태워서 그들을 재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Then they were immediately incinerated.
오직 재만 남겨졌습니다.
Nothing but ashes remained. This was the most horrifying of all.
이것이 제가 본 것 중 가장 끔찍스러운 것이었는데 나치 수용소는 마치 소풍처럼 보일 정도였어요.
It made the Nazi death camps look like a picnic, if that is possible.
그것이 가능하다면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이런 식으로 컴퓨터 시스템을 통해 자동적으로 즉결 처형되었습니다.
Millions of people were executed in this way via computer systems, automatically, with such precision and efficiency that I marveled that something like this was even possible and could take place on such a large scale.
그 시스템이 너무도 정교하고도 효율적이어서 저는 이 같은 일이 가능할 수 있다는 것과 그것이 대규모로 벌어질 수 있다는 사실에 놀랐습니다.
The technology was more advanced than I had ever seen.
기술이 제가 본 것보다 더 발전되어 있었어요. 그리고 나서 저는 주님 앞에 서 있는 그 무시무시한 천사를 바라보며 뒤에 서 있었는데 그가 말하길 모든 사람들에게 경고하라.
Then I was back looking at that terrible angel of the Lord, and he said, warn everyone, flee from the wrath to come.
다가올 하나님의 진노에서 도망하라.
Repent and turn to Jesus while you still can.
회개하라. 너희가 아직 할 수 있을 때에 예수님께 돌이키라.
Pray that you may escape these things that are shortly to happen and to stand in the presence of the Lord.
너희는 곧 일어나게 될 이 일들을 피하기를 기도하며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서 있으라. 이 일들은 곧 일어날 것이로되 하나님께 돌이킬지며 자비를 목 놓아 외치라.
These things are about to take place. Turn to God and cry out for mercy. Come into the ark of salvation before the doors of grace close, and it is too late.
구원의 방주로 들어오라. 은혜의 문이 닫히기 전에. 너무 늦기 전에 들어오라.
That's what I wrote, vision.
그것이 제가 환상에 대해 쓴 내용입니다. 그것 정말 엄청난 환상이었네요, 형제님.
Well, that's just awesome, brother. That is absolutely just awesome.
완전 그냥 전율입니다.
And for you out there listening, there is no question this is of God.
거기 청취하시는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임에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원하는 건 이것을 단락별로 나누어 설명하시면서 여기서 코멘트 해주시면 어떨까 하는데요.
So what I'd like to do is take this kind of paragraph by paragraph and let you explain it and make comments on it here. In about the fourth paragraph, you say, how long will you refuse to humble yourself, O America?
네 번째 단락에서 오 미국이여 얼마나 오랫동안 겸비하기를 거부할 것이냐 하는 부분과 내가 하나님의 저울에 달려 천구되었다고 하는 부분은 다니엘이 벨세살에게 했던 말과 똑같은 말입니다.
You have been weighed in the balances of God and found wanting. Those are the same words that Daniel spoke to Nebuchadnezzar. We'll be right back after this message.
메시지가 끝나면 곧 돌아오겠습니다.